변압기의 결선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엇일까요? 델타 델타 결선에서 한 상분의 고장 시 나머지 두 대로서 V결선으로 운전이 가능하다. 맞습니다. YY 결선에서 1차, 2차 모두 중성점을 접지할 수 있으며 고압의 경우 이상전압을 감소시킬 수 있다. 중성점 접지가 가능하여 이상전압으로부터 변압기를 보호할 수 있죠. 맞습니다. YY 결선에서 중성점을 접지하면 제5고조파 전류가 흘러 통신선의 유도장애를 일으킨다. 5고조파도 있는데 주는 3고조파입니다. 제3고조파 전류가 흘러 통신선의 유도장애를 일으킵니다. 중성점 접지 시 제3고조파 전류의 권선 내 순환이 불가능하여 접지선을 통해 인접 통신선의 유도장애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죠. 그리고 Y델타 결선에서 한 상이 고장이 생기면 전원 공급이 불가능합니다. 맞습니다. 여기서 YY 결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다면 YY 결선 시 1, 2차, 1, 2차 간 위상차가 없습니다. 중성점 접지가 가능하여 이상전압으로부터 변압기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고전압에 유리하죠. 왜요? 상전압이 선간전압의 루트 3분의 1이므로 절연이 용이하여 고전압에 유리합니다. 중성점이 접지되어 있지 않다면 기전력은 제3고조파를 포함한 외형파 기전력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이제 델타 델타도 봐볼까요? 델타 델타. 델타 델타 한 대가 고장이 나면요, VV 결선으로 3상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제3고조파 권선 내 순환이 가능하여 제3고조파 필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정현파 전압을 유지하죠. 그래서 인접 통신선의 유도장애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대전류에 유리해요. 왜요? 상전류는 선전류의 루트 3분의 1 배니까요. 지락사고 시 검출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절연이 어렵죠. 그리고 30kV 이하 배전용 변압기에 사용합니다. 그리고 델타 Y, Y 델타 결선은 1, 2차 간의 선간전압 사이에 30도의 위상차가 발생하지요. 그리고 한 상이 고장이 나면 불가능합니다. Y 결선이 있어서 그래요.
Y 결선에서 한 상이 고장이 나면 역 V 결선이라고 하는데 이 역 V 결선은 삼상 전력 공급이 불가능합니다. 변압기에 사용되는 절연유의 성질이 아닌 것은 유입 변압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절연 내력이 클 것, 비열이 크고 냉각 효과가 좋을 것, 인화점, 끓는 점이 높을 것, 응고점이 낮을 것, 화학작용이 일어나지 않을 것, 산화되지 말고 침전물이 생기지 말 것. 대략 이렇게 6가지로 여러분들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14번의 답은 인화점이 어때요? 높아야 되죠. 변압기 결선 방식에서 델타 델타 결선 방식의 특성이 아닌 것은 중성적 접지를 할 수 없다. 맞죠? 110kV 이상 되는 계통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다. 아닙니다. 30kV 이하 되는 계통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죠. 외부의 고조파 전압이 나오지 않으므로 통신장애의 염려가 없다. 맞습니다. 단상 변압기 3대 중 한 대의 고장이 생겼을 때 두 대로 V결선하여 송전할 수 있다. 맞습니다. 답은 2번입니다. 일반적으로 전철이나 화학용과 같이 비교적 용량이 큰 수은 정류기용 변압기의 2차 측 결선 방식으로 쓰이는 것은 상수 변환 결선을 정류용 변압기의 결선법이라고 합니다. 크게 보면은 이제 3상에서 2상으로 바꿔주는 것이 있고요. 두 번째로 3상에서 6상으로 상수 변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 3상에서 2상으로 바꿔주는 경우는 스코트 결선, 이것을 T결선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메이어가 있고 우드 브릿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3상에서 6상으로 상수 변환할 때는 세 가지가 아니라 다섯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포크 결선은 고전압 정류에 그리고 수은 정류기를 활용합니다. 포크 결선 이렇게 합니다. 1차를 델타로 하고요. 2차를 포크 결선이라고 하는데, 이때 Y결선 3개를 이렇게 한 군데다 모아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방향으로 정류를 합니다. 이 방식을 포크 결선이라고 하고, 같은 말로는 최종적으로 6상으로 바꾸니까 6상 이중 성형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 방식을 같은 말로는 포크 결선이라고 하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